안녕하세요, 스마트리 학습자 여러분. PC에서 스마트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리 브랜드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사용 문의를 클릭합니다. 학원 찾기에 있는 목록 중 지점 이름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해당 지점 학습자 사이트로 이동이 됩니다. 즐겨찾기에 추가해 놓으시면 접속이 편리할 것입니다. 오른쪽 상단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되었으면 마이 페이지 학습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복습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난달 수강했던 강의 복습이 가능하고, 수업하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월에 수강 신청된 강의를 들을 수 있습니다. PC에서 스마트리 수업을 할 때에는 마이크 기능이 필수입니다. 마이크를 꼭 확인해 주세요. 별 모양을 눌러서 수업을 시작합니다. 수업이 끝나면 마지막 페이지에 오늘 수업한 내용이 저장된 포트폴리오가 뜹니다. 꼭 깜빡이는 프린트 아웃 버튼을 눌러서 포트폴리오를 저장해주세요. 저장된 포트폴리오는 학습자 사이트, 마이 페이지, 리포트 조회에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포트폴리오로 출석 체크를 하니 꼭 저장을 해주세요.